In the quiet of the night, where the stars refuse
경영이라는 개념은 다양한 조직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뿐만 아니라 정부기관, 비영리기관, 비정부 조직 등에서도 그 중요성이 두드러지게 됩니다. 그 이유 중 하나로는 지식, 즉 오늘날 가장 중요한 자원이 올바르게 활용되어야 한다는 인식이 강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초기의 경영자는 부하 직원들의 과업에 책임을 지는 사람으로 정의되었으며, 이는 이후 다른 사람들의 성과에 책임을 지는 사람으로 발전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올바른 경영자의 정의는 지식의 적용과 성과에 책임을 지는 사람으로, 이는 지식이 가장 중요한 자원으로 여겨지며 기업이나 조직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를 적절하게 활용해야 한다는 점에서 나온 변화입니다. 전통적인 생산 요소들인 토지, 노동, 자본보다 지식이 더욱 중요한 자원으로 떠오르게 된 것은 이에 대한 인식이 변화하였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지식은 사회적 지위와 경제적 성과를 이루는 기반이 되며 경영혁명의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경영혁명은 짧은 시간 동안 세상을 바꿔왔으며 지식 중심의 경영시대에 진입하여 사회적 성과를 더욱 향상시키는 놀라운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식 중심의 경영시대에 접어들면서 경영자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고 있으며 기업 경영에만 국한되지 않고 사회 전반의 발전과 번영을 위해 지속적인 노력과 혁신을 해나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 새로운 정의와 시야를 가진 경영자들이 미래에 도전하고 혁신을 이끌어 나가야 합니다. 사회 전반의 번영과 발전에 기여하는 경영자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지는 이유는 지식을 적용하여 성과를 높이고 혁신을 추구하는 다양한 조직들이 더욱 번영하는 사회를 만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영자들은 더 넓은 시야와 책임을 가지고 지식의 중요성을 인식하며 지속적인 학습과 발전을 통해 미래의 불확실한 도전에 대비해야 합니다. 기업과 조직들은 효과적인 지식관리와 지식의 창출, 활용에 주력해야 합니다. 또한 지식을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협력과 혁신을 장려하는 기업 문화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지식을 능숙하게 활용하는 조직들은 미래의 변화와 불확실성에 대응하며 지속적인 성장과 발전을 이룰 것입니다.